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만트럭입니다. 만트럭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식 차량이에요. 매력적인 블루 색상인 특 A급 차량입니다. 게다가 쇠윙 차량이랍니다. 마력은 백구십이고요. 열 팔레트가 들어가는 쇠윙으로 제작했어요. 무려 열 팔레트! 만트럭은 오토 차량입니다. 주행 거리는 육십육만 킬로미터입니다. 외부 세차 및 실내 클리닝 완비해서 완전 깨끗해요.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죠. 사천육백만 원입니다. 더 많은 차량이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